야, 여기도 있다. 내 드론. 어.
그러네. 어우야.
야, 침대 두 명인데?
아, 서머마를. 어우야. 아래쪽 봐주도록 하겠다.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
약하지 않은 놈인데?
One op four remaining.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필이야, 뭐야.
Friendly mission.
그 제모, 매드무.
흠. 야,
캡처.
드론 파괴 매드무. 아. 와, 문양 보고 써버리기.
Pre-fire라고 하는 겁니다. 잘 배우세요.
대다시. 이용.
뭐지?
드론 보느라 신났지 뭐. 에이스.
잡은 거야?
어.
퓨즈 적었잖아.
설레, 설레.
또, 또, 가운데, 가운데.
아!
설치해, 여기다가.
오케이. 바로 설합니다. 설부터 합니다. 저 총알 없어요.
이거는 퓨즈 설치라면 메인메인 갔어야 돼.
뭐야?
아니, 슈퍼가 여기까지 어떻게 삭발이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레전드. 빨리 메뉴로 튀어.
나이스! <laughs> 이거지. 이게 모론이지.
Dropping for scan. Someone exposed you.
이 층 복도에 뭐 있나요?
로비캠 봐줘.
여, 여기 망치로 한 대만 쳐주고 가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그럼 레전드.
어디요?
아이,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서.
아,
회사님 여기 쿠키 대신 대신.
어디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어디요?
야, 이거 너무 나온다, 이거. 이거 진짜 넣어라, 이거는.
알아?
아!
Op four has located.
저희 같이 가죠. 카피타오도.
따오.
어, 뭐야, 뭐야.
Ten seconds left.
엘엠지 탑승.
드론 탑승이야.
드론 탑승 레전드.
Five seconds.
<laughs> 드론 못 쏴요. 이 상태에서 드론 못 쏘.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죽여버려. 너네도 토너먼트 안 해줬어.
아, 해야지. 도망가는 거지.
이거 뭐냐?
Op four.
아, 같이 죽었다, 리전이랑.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얘거구나, 리전이랑.
지금 스모커 올라갔어. 피 별로 없어.
오케이, 내 잡으러
누구한테 죽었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러브샷이야, 얘거랑.
내려왔다. 식당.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딱 이따 바로 앞에. 왼쪽.
왼쪽 왼쪽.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여기 있지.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뒤 보고 있다. 마이스터.
fifteen seconds lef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믿고 있었다구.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아, 방금 방패 옆으로.
걔들 방패.
아니 안 들어가자 이거.
오!
Op four last stop standing.
뭐래?
어,
Leave now.
<laughs> 에임바.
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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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줘.
Spotted.
내줘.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개웃기네.
와, 반동을 못 잡겠는데.
우리 왜 노란가?
<laughs> 바로 옆에 있는데 못 찾쥬? <laughs>
들켰다.
아!
뭔가, 뭔가 있겠지?
어디 있는데?
아!
그냥.
블루 견제해줘 빨리. 나 그냥 풀어서 그냥 보게.
사십 초.
블루 두 마리, 블루 두 마리.
야, 블루. 님 왼쪽.
옐로우 찍어줘, 옐로우 찍어줘, 너가.
왼쪽에 둘.
나이스.
뭐야.
그냥 총 쏴, 그냥 총 쏴. 그래서 나이스. 키로에다 키로로 넣어버려, 눕혀버려.
이십오 초야, 이십오 초.
거기 있어, 그 구멍에.
이십 초야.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나이스.
아!
아, 깜짝 까비.
Op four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할 수 있다.
You located a bomb.
어디 있는데 나.
나이스.
fifteen seconds left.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올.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좋아요.
<laughs> 방패 다 부서져 있어. 아씨. 아, 제발.
Located a bomb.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뭐 임마. 네.
대기장소에 대처라. 아, 히바나.
서마이트 A 바깥.
어?
서마이트 A 쪽.
아, 계단 내려왔었네 벌써.
Down to fifteen seconds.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A. 아, B, B, B.
Five seconds remaining.
Nice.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Mission successful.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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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드론 있다. 야, 이 개새끼야, 너 버그를 깼어?
아씨.
아, 내가 설치하는데 써있지 마. 와.
기자 트위치 들어갔다.
아, 왜 안 나가죠, 이거? 뭐야? 막, 막혔어?
트위치 다운.
애쉬 여기서 드론 본다. 저쪽.
아니, 안 나가지는데?
아직도 보고 있어.
어디, 어디서, 어디서 밴딧
아잉?
에이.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아, 뭐야, 일 층에도 있네. 씨발, 뭐.
그래?
뭐야?
어디야?
여기 여기 동산 앞에.
아, 이걸 그냥 들어와 버리네.
들어왔다 화장실.
들어갔다, 목욕탕 진입, 목욕탕 진입.
잡았어.
화장실 다운이야?
어, 화장실, 화장실 땅. 에이스.
어.
동산 앞에 또 있- 아직 있다.
아, 라스트 개꿀, 개꿀이네. 아, 그거 어쩔 수 없어.
슬래시 있다.
슬래시, 복수해.
말상 쪽에 있어.
순이 저기 노란색 가가지고.
리얼로.
어?
슬래시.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라스트 슬래시.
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뭐야?
어, 라스트 슬래시. 밖에 있어. 문 밖, 문, 문 밖에 있어.
다운.
나이.
Op four eliminated. Success.